아멘. 우리 함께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선포되어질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예, 사십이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우리 앞뒤 좌우 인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 행복하십시오. 앞뒤 좌우 인사하겠습니다. 함께 인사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 행복하십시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기도만큼 확실한 준비는 없습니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축복의 선물 중에 하나는 기도입니다. 기도는 어, 하늘의 보물창고를 여는 열쇠라고 이야기를 여러분, 여러분 많이 들으셨을 것이고, 또 기도는 하나님과의 무한한 대화의 통로입니다. 어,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골프를 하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어떤 사업가와 골프를 치러 가서 하루 종일 이제 골프를 하면서 사업 이야기를 하면 거의 다 들어준다고 그래요. 이야기하는 시간이 많고 같은 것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는 이야기는 웬만하면 다 들어준다. 어, 대화가 이제 오랫동안 계속해서 어, 지속되기 때문에 그러리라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과 계속해서 기도를 통하여 대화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어주지 못할 그런 소원이 있을까? 저는 없, 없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할 일도 없고 들어주지 않을 소원도 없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원석을 찾아가는 것과 같은 그런 도구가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와 기도를 통해서 대화하시기를 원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알리십니다. 우리가 무서, 두렵고 무섭고 염려되고 근심이 될 때 기도하면 힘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덧입혀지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성령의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 앞에 아뢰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곧 기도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대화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기도를 통해서 성장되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면에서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선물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삼십이 절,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드디어 이제 주님께서는 십자가를 지는 그 순간이 점점 가까이 오게 되자 제자들과 함께, 몇몇 제자들과 함께 동산에 오르시고 기도하십니다. 겟세마네 동산이라고 일컬어집니다. 사람이 과연 무엇이 중요한가를 알 수 있다면, 또 그 사람이 평소에 가지고 있는 그 영성의 가치, 뭐 기준, 그리고 또 어떤 것을 가지고 있는지, 무엇을 이제 생각하고 있는지를 알기, 알려면 위기 상황이 왔을 때 그 사람의 행동을 통해서 그 사람의 평소의 삶의 가치가 어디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지를 어, 조금은 알 수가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잘 모릅니다. 다 똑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위기 상황이 와서 그 사람의 행동하는 걸 보면, 아, 이 사람은 이런 가치를 가지고 인생을 이끌어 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지요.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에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평소에 기도하는 삶을 사셨다, 그런 뜻이기도 하고, 기도를 통해서 하늘의 능력이 계속해서 유입됨으로써 이 땅에서 사역을 펼치고 나왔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중요한 것을 놓고 사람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먼저 무릎을 꿇고 기도하셨다. 이 사실은 우리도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어떤 문제가 있다면 사람들에게 알려서 중보기도 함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반드시 해야 될 일입니다. 용기를 가지십시오. 그런데 그렇게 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는 그런 시간, 그 과정이 우리에게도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 행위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느냐라고 하는 것도 중요한 기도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의 기도 내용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돌아볼 수 있기를, 우리의 기도의 생활을 어떤 기도 생활을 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삼십육 절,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나는 이 부분을 여러분 믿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내 것을 이루어 달라고 떼를 쓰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는 다 가능한데 하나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나를 통해서 이 땅을 변화시켜 주소서. 그 기도가 이제 중요한 기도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십자가를 지는 것이 너무 너무 힘들어서 예수님이 괴로워하시고 어려워하시지만, 그러나 결론은 나의 뜻대로가 아니라 내 마음의 소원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나의 원대로가 아니고 하나님의 원대로, 나의 계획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계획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기도의 특징은요, 자신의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한 가지, 하나님께서는 절대 우리가 이 땅에서 망하거나 잘못되는 것을 원하는 분은 아닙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아픈 마음, 어려운 상황, 힘든 그런 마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결론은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 땅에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다면 그거 하십시오. 내가 그렇게 순종하겠습니다. 그런 기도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clears throat> 이런 예수님의 모습과 비교해 볼 때 우리의 기도 내용은 너무 우리 중심적이고 또 이기적인 그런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건 아닌가. 내가 마음에 품고 있는 소원이 있다면 무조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이 없는 겁니다. 그런 식의 신앙이 우리 마음 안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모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이거 이거 이거다라고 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 마음이, 소원이 그것을 거부하고 있으면 하나님 내 소원대로 이루어 주셔야 됩니다 라고 하는 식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과 실제로 기도 내용에서 우리가 원하는 것과는, 내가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것과 어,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과는 어, 너무나 다른 방향으로 갈 때가 어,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잘 알고 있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제 소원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한번 좀 이루어 주시면 안 되는 걸까요? 그러면서 그 뜻을 묻는 것이 아니라 고집을 꺾지 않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없는 겁니다. 그런 식의 기도 내용의 방향이 정해져서 기도하는 사람도 어쩌면 꽤 많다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의 기도를 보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예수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자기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십자가를 지기로 순종을 합니다. 그리고 그, 그 뜻대로 십자가를 지시겠다, 그렇게 결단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결단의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코 잘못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순종할 수 없는 겁니다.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알고 순종하는 것이 맞고, 믿기지 아니하고 이해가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은 이거다라고 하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지 어, 모르고 순종하는 것은 아닙니다. 알고 순종하게 되는 거죠. 먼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인지 분명히 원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평소에 예수님처럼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새벽 미명에도 기도했고, 기적을 행하시기 전에도 기도했고, 제자들을 선택하실 때도 기도하십니다. 또 마지막 십자가를 두고도 기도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평상시 기도하는 거죠. 그래야 어, 훗날 결단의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를 기도하는 부모로 그렇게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 청년들, 우리 아동부 애들이 교회를 떠난다라고 말씀만 하지 마시고, 기성세대 우리 모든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이라고 그들이 기억하게 된다면 결국은 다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교회에 대해서 실망을 한다. 어떤 면에서 실망하겠습니까? 그런데요, 그 실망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우리의 기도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 세대에게 우리 부모 세대가 어, 그래도 하나님 앞에 기도를 가치로 삼고 살아가는 인생이다 라고 하는 기억에 남을 수 있도록 기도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결, 결론을 내리지, 내리시지만, 그러나 인간적으로 그 결단이 힘들고 어렵고 괴로워하십니다. 뭐 잔을 옮기기가 어려워서라기보다 항상 저, 제가 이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기도 하고, 또 어, 제 생각에는 제가 성경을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데, 잔을 옮기는 것은 예수님의 결단하면 얼마든지 쉽습니다. 근데 그 쉬운 것을 인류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대로 내버려 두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너무너무 쉬운 것을 뭐 그냥 결단만 하고 하면 되는데, 그것을 하고 나면 이 안타까운 생명을 어떡할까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 잔 옮기는 것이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쉬운 것을 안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고 괴롭고 어렵고, 그러면 고통스럽고, 그 뒤에 이어지는 과정은 다 고통입니다. 한 번은 옮겨버리면 모든 것이 다 지나가 버릴 텐데 이거 이거 옮기기가 이게 손이 가지 않습니다. 너무 쉬운데 말이에요. 그래서 그 모든 고통을 다 짊어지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원했고, 사랑하는 제자들을 동산에까지, 겟세마네 동산에까지 데리고 갑니다. 그래도 자고 있는 제자라 할지라도 눈에 보이는 것이 힘이 되고 위로가 됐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은 자고 있습니다. 조는 정도가 아니고 자고 있었다. 삼십칠 절, 삼십칠 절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예수님은 그들을 깨워서 다시 기도를 부탁하고 또 기-, 기도하고 돌아왔더니 여전히 제자들은 육신의 약함을 이기지 못하고 자고 있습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삼십팔 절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어, 예수님이 시몬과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자고 있느냐? 좀 깨어서 나를 위해서 좀 기도해 줄 수는 없느냐 하시는데도 제자들은 육신이 약하여서 마음은 그러고 싶은데 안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깨어 기도하라. 그런데 너희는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약하여서 깨어서 기도하지를 못하는구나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그 자는 이 제자들이 눈에 보이는 곳에서 기도하는 것이 좀 도움이 됐던 모양입니다. 아니면 뭔가 제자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 어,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그들에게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그러신지도 모르겠고요. 제자들의 육신의 약함을 우리를 통해서 또 보게 됩니다. 이 시몬의 모습과 또 다른 제자들이 기도하지 아니하고 자는 모습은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라고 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영적으로 민감하지 못하고 지금 내가 기도해야 될 때인지 자야 될 때인지를 모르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 속에서 베드로를 발견하게 됩니다. 감각이 무디어져서 찔러도 느끼지 못하거나 아니면 어리석어서 상황을 분별하지 못하는 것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문제인 것만이 아니라 우리들의 문제이다 라고 하는 것도 한 번 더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제자들이 마음은 원인데 잠이 드는 것, 육신적인 약함도 있겠지만 사단의 공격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우리는 사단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마귀 사단에 쓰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사단이 집요하게 제자들에게 잠이 들게끔 만드는 거죠. 끊임없이 미혹하고 유혹하고 예수님의 기도를 기도로 함께 돕지 못하고 방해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먼 훗날 실천적인 면에서 다 망가지고 무너지게 만드는 그런 사단의 궤계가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그렇게 누가복음 이십사 장을, 어, 누가복음 이십이 장을 보게 되면 여기에서 기도하는 동안에 땀을 흘리시는데 그 땀이요, 얼굴이 붉게 그냥 기도에 깊이해서 그런지 그래서 떨어지는 땀이 핏방울처럼 보였다고 그럽니다. 땀이 뚝뚝 떨어져 핏방울 보이듯이, 뭐 핏방울이 아니랄지라도 땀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그런 어떤 기도를 한다는 게 쉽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는 땀을 흘리면서 기도해 본 적이 언제입니까? 여러분 기억이 되십니까? 여러분 스스로도 정말 하나님 앞에 어떤 절박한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게 될 때 땀을 흘리면서 기도해 본 적이 언제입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는 기도할 때 땀을 흘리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베드로가 함께 기도에 동참해서 베드로가 땀을 흘리면서 만약에 기도에 성공했다면 베드로를 그렇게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할 수 있었을까? 나는 베드로가 기도에 성공했다면 그런 그런 이 하인들 앞에서 아니면 그 모닥불 쬐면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닭 두 번 울 때까지 세 번을 부인하는 그런 행위는 나타나지 않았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기도가 얼마나 처절했는지 누가복음에서 보게 되면 천사가 내려와 돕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천사가 내려와서 도울 수밖에 없는 기도요. 예수님과 함께 깨어서 기도를 돕지 못하게 만드는 사단의 공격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깨어 기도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게 만드는 영적인 그런 사단의 공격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또한 기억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 제자들이 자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에게도 기도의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느낍니다. 우리도 어차피 육신의 약함이 있기 때문에 육신적으로 약하지 않기 위해서 훈련할 필요가 있고, 우리 역시 열심히 영적인 훈련할 필요가 있구나. 우리에게도 기도의 훈련이 필요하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기도하자, 기도하자. 하루에 한 번이라도 성전을 향하여서 일 분이라도 기도하자. 일 분이 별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지만 일 분이 일주일이 되고 또 하루에 일 분이 일 년이 되고 십 년이 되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영적인 사람이 될 것이기 때문에 땀을 흘리고 기도하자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의 습관을 기르자라고 하는 이 기도 훈련이 평상시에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신의 약함을 인정하고 새벽기도 나오기 위해서는 저녁 시간을 좀 포기하고 일찍 잔다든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뭔가 우리가 그런 어떤 영적인 생활을 지키기 위해서 세상에 대해서는 좀 절제하고 또 좀 지그시 눈 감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것이 영적인 훈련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세상에서 조금 눈 감으라 라고 한다 할지라도 세상에서 누리지 못할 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런 어떤 측면에서 좀 절제하고 오락도 좀 절제하고 연속곡도 좀 절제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지그시 세상에 대해서 눈을 감고 하늘나라를 향하여서 눈을 여는 그런 영적인 예민함을 가지게 된다면 세상이 우리를 두려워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될 것입니다. 좀 적극적으로 우리가 깨어 기도하라 라고 하는 이 문구를 깊이 생각해 놓고 시간을 정해 놓고 기도하라는 말도 되지만 사실 어느 때 어느 시간이든지 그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잠깐이라도, 아주 잠깐이라도 기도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것이 깨어있는, 항상 기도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기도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기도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하고, 여러분 기도가 정말 예수님을 만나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기도가 되어서 여러분 마음의 소원, 하나님께서 절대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 소원대로 형통한 인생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